먼저 ThinQ Play에 대해 알아볼까요? ThinQ Play는 업가전을 업그레이드하고 ThinQ ON과 연결할 다양한 서비스를 만날 수 있는 공간이에요. ThinQ Play의 허브 스토어에는 일상을 채워줄 다양한 앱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뉴스, 음악, 일정 관리 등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 나만의 특별한 AI Home을 만들어 보세요. 먼저 ThinQ 앱 홈 화면에서 ThinQ Play를 선택하세요. 다음으로 ThinQ Play 메인 화면에서 원하는 앱을 검색하세요. 앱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 추가하기를 눌러 설치해주세요. 설치된 앱은 ThinQ Play 화면 우측 상단의 아이콘을 눌러 관리할 수 있어요. ThinQ Play 메인 화면에서 온에어 라디오를 검색해 추가하기를 눌러 앱을 설치하세요. 설치 완료 후에는 엠비씨, 티비엔의 실시간 라디오 방송으로 생활 정보를 들을 수 있어요.
Hi 엘지, 라디오 틀어줘.
엠비씨 표준 에프엠 라디오를 틀게요.
한편 오늘 미세먼지는 오후쯤 해소될 것으로 예상했지만 일부 수도권.
ThinQ Play 메인 화면에서 지니뮤직을 검색해 추가하기를 눌러 앱을 설치하세요. 지니뮤직 계정을 연결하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Hi 엘지, 식사 때 듣기 편한 음악 틀어줘.
뮤직 앱과 연동해 음성으로 음악을 검색, 재생하고 ThinQ Play를 통해 태그, 추천 기반으로 재생할 수도 있어요.
ThinQ PLAY 메인 화면에서 아큐웨더를 검색해 추가하기를 눌러 앱을 설치하세요. 설치 완료 후에는 ThinQ ON과 연동하여 자동화 설정을 통해 좀 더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ThinQ 앱 홈 화면에서 플러스를 누르고 루틴 만들기를 선택해주세요. 언제 할까요?에서 조건 추가를 누르고 원하는 시간과 날씨 조건을 입력하고 저장을 눌러주세요. 무엇을 할까요?에서 제품과 연동하거나 앱 실행하기를 선택하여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외출 시 겉옷을 챙기세요. 현재 날씨는 맑음이고 기온은 삼 도씨, 체감 온도는 일 도씨예요. 강수 확률은 일 퍼센트이고 대기질 지수는 좋음이에요. 야외 활동 시 양산을 챙겨주세요. 자외선 지수가 팔 이상으로 매우 높아요.
비가 오거나 대기질이 좋지 않을 때 혹은 온도 변화에 따라 자동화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ThinQ ON 하나로 복잡했던 하루가 여유로워집니다.